굶주림이 만든 비극. 북한 식량난의 잔혹한 현실. 양강도 믿을 수 없는 사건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양강도에서 믿을 수 없는 사건이 보고됩니다. 사십 대 남성 폐결핵으로 아내와 아들을 잃습니다. 식량난이 심각해지고 딸을 먹이기 위해 감자를 훔치다 발각되어 정신병에. 그리고 일어난 끔찍한 비극. 북한 당국은 소문을 퍼뜨리지 말라 경고했지만 이미 국경을 넘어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구십 년대 중반 고난의 행군 시절 삼백만 명 이상이 굶주림으로 목숨을 잃었고 이천구 년에도 팔백만 명이 식량난에 시달렸습니다. 핵개발과 군사력 강화에 집중하는 동안 주민들은 극한의 고통 속에. 이것이 북한의 현실이었습니다. 극한의 굶주림이 인간성을 파괴하기 전에 정치적 이념보다 인도적 지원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